자, 이번 강원도 산불 사건에서 난데없이 나경원 씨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왜냐, 뭐 말인즉 국회에서 쓸데없는 정치투쟁을 하는 바람에 뭐 안보실장이 제때 못 가게 막아가지고 나경원이가 결국 결과적으로는 화재의 피해를 더 키웠다라는 게 좌파들의 주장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로 심각한 선동입니다. 우리 우파 계열 국민들 중에서도 하도 한국당이 답답하다 보니까 평소 그 이미지 때문에 나경원을 같이 그 휩쓸려갖고 욕하는 분들이 계시던데, 여러분들 이거 심각한 선동입니다. 주객이 전도된 거예요. 여러분들 저 역시 얼음사이다 저 역시 자유한국당 정치인들 중에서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산불 사건을 가지고 나경원이를 공격하는 건 굉장히 비겁한 정치 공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으세요. 국가에서 어떤 재난이 발생했을 때 지휘권자는 국무총리 이 양반이 하고, 그리고 이 양반 바로 행정안전부 장관이 담당을 합니다. 나경원이가 붙잡아놨다고 하는 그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그 국가안보실장을 붙잡았다, 그래서 피해를 키웠다라는 식으로 좌파 언론이 판을 몰아가는 것은 매우 파렴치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은근슬쩍 뒤에서 그것을 방조하고 조장하고 있는 민주당과 청와대도 정말로 양심이 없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보실장하고 자연재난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북한 간첩이 넘어들어와가지고 대한민국 시설물에다가 방화를 저질렀다면 모를까. 이런 사건에서는 소관부서 업무 담당 파트가 다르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재난소관 컨트롤타워는 국무총리 그리고 행정안전부 장관입니다. 중앙재해대책본부 여러분들 쉽게 말해서 이하 중대본에서는 행정안전부 장관이 이제 일 차적으로 지휘를 하는 것이지, 왜 자꾸 정의용 안보실장을 붙잡아놨네 마네 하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까? 왜 이 상황에서도 야당 탓을 하는 거죠? 오죽하면 청와대의 고민정 부대변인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정의용과 산불 대책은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고민정 부대변인은 정 실장이 오지 않아가지고 구체적으로 대처 못한 것이 있느냐라는 언론의 다음과 같은 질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대답을 했습니다. 꼭 그런 것은 아니다. 현장에서 소방 인력이 얼마나 투입되고 진화 작업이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지는 이제 지시 내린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중대본이 따로 있다. 그 중대본이라는 기구는 따로 있고 당장 대응해야 될 것은 모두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조차 실제로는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보니까 돌아가는 분위기를 보면 고민정 부대변인이 스스로 이제 개인적으로 했던 소리하고 실제 더 윗급이나 민주당 실권자들의 어떤 지금 물타기하고 있는 분위기하고는 이야기가 조금 안 맞죠, 서로. 그래갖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고민정 부대변인이 말을 잘못했다는 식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 좌파는 미친놈들이에요. 파렴치하다니까 인간들이.
아니 그리고 백 번 양보해서 정의용 안보실장 본인의 담당 소관사무라고 쳐봅시다. 산불 사태를 이번에. 그러면 나경원 말 맞다나 본인이 현장에서 꼭 필요하고 긴급한 사안이었다면, 본인이 현장에서 꼭 필요하고 긴급한 그 사안이었다면 자기 밑에 일 차장을 국회에 대리 출석을 시키던지 사전에 국회 출석에 약속이 잡혀 있었더라면 비상사태라는 부분에 대해서 국회에다가 확실하게 양해를 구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말은 안 했다잖아요, 이번에. 산불 났을 때 안보실장이 강원도에 가가지고 부를 겁니까? 거기 담당자들은 없어요. 현장 담당자들. 일 처리가 그렇게 안 됩니까? 대한민국 공무원들. 경찰이 지역마다 지방청장이 있듯이 관련 지역 담당 소방관서마다 소방서장 그리고 소방청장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지역마다. 일 차 대응은 이런 식으로 실무진들이 하는 거고, 화재의 규모가 커가지고 설사 여러 시도 소방서들의 연합작전이 필요할 정도가 된다면 일 차적으로 현장 지휘권을 뭐 커다란 경기 소방청장한테 맡긴다든지 아니면 사건 이제 책임 현장인 강원도 소방청장한테 맡긴다든지 그런 식으로 일사불란하게 좀 지휘가 안 된다는 말입니까? 정무직 고위공무원 안보실장이 강원도에 직접 가서 부를 거요? 애초에 재난재해 담당 지휘권자 자체가 안보실장도 아니고 행정안전부 장관 아니란, 아니란 말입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좌좀들 반응 한번 보세요. 청와대 고민정 대변인이 이렇게 경솔하게 대답했다고 대변인을 잘라야 되겠답니다. 왜? 야, 지금 한창 나경원이가 잘못했다라고 물타기 잘하고 있는데 왜 젊은 여자애가 바보같이 철없는 소리를 해가지고 그 선동 물타기에 판을 깨내야 하는 겁니다. 좌파들 소름 돋지 않으세요? 이미 지금 여러분들 유튜브의 거대 모 좌파 채널이라든지 네이버에 보시면 나경원이는 이미 국민 역적이 되어 있습니다. 나도 나경원 씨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거는 아니라니까. 산불을 가지고 나경원 멱살을 쥐면 안 되지. 내가 여러분들 평소 나경원 씨뿐만 아니라 자유한국당 지도부의 어떤 나약한 투쟁 능력이라든지 무능함에 대해서는 여러 번 누차 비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멱살을 쥐는 대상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현 정권에서 산불이 났는데 그걸 야당 원내대표 탓을 하다뇨. 세상 모든 게 정쟁의 도구라는 말입니까? 제가 그래서 좌파들을 정말로 싫어하는 거예요. 얘들은 남의, 남의 목숨까지도 정치적인 도구, 정치투쟁의 도구라니까. 그리고 현 정권에서 산불이 났는데 야당 원내대표를 하고 이 말도 안 되는 사태들이 그게 또 실제로 하루 이틀 만에 인터넷에서 확 들불 번지듯이 번지면서 수십만 명의 네티즌들에게 실제로 지금 먹혀들고 있다는 게 정말로 소름 돋는 포인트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제정신인 나라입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것 때문에 저 얼음 사이다가 감히 평범한 소시민인 저 얼음 사이다가 감히 대한민국 불특정 다수의 국민 여론에 대해서 제가 매번 수준이 낮다고 비판을 하고 어떤 불특정 다수의 대중들에 대한 대중 혐오적인 발언을 제가 툭툭 던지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 때문이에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저급 선동이 실제로 먹혀드는 나라라니까. 이미 지금 수십만 명이 벌써 나경원 욕을 했어요.
그거 만약 곧이곧대로 한번 따져보자고 하면 그 죄를 다 어떻게 감당할 겁니까? 그분들. 수십만 명이 넘는다니까 나경원이를 막 욕을 하는 사람들이. 제가 그래서 군중심리, 군중여론의 그 야만성과 폭력성을 매번 조심해야 된다고 비판을 하는 게 그것 때문이에요. 절대 내가 오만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지금 방송을 듣고 있는 상식적인 여러분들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대한민국 국민 수준이 낮다, 대한민국 국민 여론은 정말로 위험하다, 저급하다, 고쳐져야 된다, 대중 각성을 해야 된다, 계몽을 해야 된다, 자꾸 이렇게 감히 건방지게 가르치려고 드는 거는 거기에 해당 사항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 하더라도. 그걸 모두 상식적인 분들까지 싸잡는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따, 사전적으로 모든 대화를 따져버리면 이야기란 건 애초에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저급한 정치 선동이 실제로 수십만 명의 네티즌들에게 불과 하루 이틀 만에 실제로 지금 먹혀들고 있다니까요. 자기들이 지금 제가 요 두 번째 네모 박스를 읽어드리는 건데요. 자기들이 탈원전 정책을 추진하고 태양광 사업에 돈을 쏟아붓느라 박근혜 때만 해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벌, 벌어들이던 전력회사였던 한국전력을 순식간에 조단위의 적자회사로 만들어버리고 그것 때문에 전국적으로 노후 변압기들의 교체 사업이 늦어져가지고 이번 사건이 터진 건데 결국은 이것 가지고 지금 무능력한 야당들이 이런 사실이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야당이 공격을 안 해주는 것만 해도 정부 여당과 민주당 새끼들은 지금 감지덕질을 해야 될 판인데 이걸 오히려 야당 대표, 야당 원내대표 탓, 야당 국회의원 탓으로 뒤집어 씌우고 있다고요? 세상 모든 게 정치투쟁의 도구라니까. 그러니까 좌파들은 나는 이런 이중잣대가 소름이 돋는다는 겁니다. 나는 진짜 이번에 여러분들 이 변압기 이야기도 있잖아요. 이 변압기 문제도 나중에 유튜버들 때문에 결국 시끄러워지고 뒤늦게 하루 이틀 뒤늦게 언론을 타게 된다면 이번 사건이 또 나는 정부 여당과 관계자들이 전 정권에서 뭐 또 무슨 뭐 등급이 낮은 저렴한 변압기를 싸게 설치해서 그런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전 정권 탓하고 물타기를 할까봐 진짜 진심으로 겁이 납니다. 저급한 선동이고 말도 안 되는 선동인데 그 저급하고 자극적인 선동에 쉽게 쉽게 냄비처럼 들끓고 미치고 눈알이 뒤집혀가지고 달려드는 또 저급한 대중들이 너무나도 많은 나라가 바로 안타까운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 여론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길게 말해봤자 서로 피곤할 뿐이에요. 알아듣는 사람은 한마디만 해도 알아듣고 이, 이 인정하기 싫은 사람들은 백마디 말을 해도 내가 하는 말을 절대로 수용을 안 할 겁니다. 자, 피차 길게 말해봤자 서로 피곤할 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문재인 씨가 옛날에 했던 인터뷰 내용을 가지고 왔어요. 지난 이천십칠 년에 문재인 씨가 직접 본인 입으로 말했던 겁니다. 재난과 재해의 컨트롤 타워는 청와대다. 크, 역시 우리 인이 책임감 있고 든든합니다. 그죠? 과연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번 사건 컨트롤 타워도 청와대라고 문재인 씨 본인이 했던 말을 제가 돌려줘도 괜찮겠습니까, 여러분들?
문재인 씨가 말한 거 한번 보세요. 여기 제가 빨간 네모 박스 친 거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청와대가 재난재해의 컨트롤 타워가 아니라는 말도 있던데 중대재난의 경우 청와대가 컨트롤 타워가 아니라고 할 도리가 없다. 문재인 씨 본인이 했던 말입니다. 청와대가 관여를 하든 안 하든 국민으로부터 책임을 면할 길이 없다고 생각한다. 명언도 참 이런 명언이 따로 없다. 역시 우리 인이 국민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그죠? 그럼 이번 사건도 제가 이 문재인 씨의 이 년 전 이때 이 시절 발언을 돌려줘도 되는지 내가 한번 꼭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서 과연 본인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아휴, 자, 그러니까 저 부분에 대해서 제 반농담 반진담은 이쯤으로 하고요. 내가 이것 가지고 문재인 씨 멱살을 잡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깨알같이 또 제가 기사 막줄에다가 쳐놓은 이 기사 막줄의 이 빨간 줄 마지막 부분을 한번 잘 보세요. 일반 재, 일반 재난재해의 경우 총리와 행정안전부 장관이 컨트롤타워 역할을 한다. 보이십니까? 저것도 문재인 씨가 했던 말이에요. 일반 재난재해의 경우 총리와 행정안전부 장관이 컨트롤타워 역할을 한다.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번에 나경원 씨가 안보실장의 멱살을 붙잡았든 말든 안보실장 할애비를 쇠사슬로 국회에 묶어놓고 감금을 했든 말든 이번 논란 자체가 역겨운 좌파들의 선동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광우병 사건이나 천안함 자작극 음모론, 세월호 사건 같은 것도 실제로는 여러분들 하나하나 이렇게 팩트로 따져보면 다 똑같은 거예요. 내가 입이 아파서 그걸 안 하는 거지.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laughs> 광우병 사건, 세월호 사건, 천안함 자작극 음모론 이런 것도 팩트 따져보면 다 이런 식이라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특히 세월호 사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정말 내가 가슴이 아픈 게 음모론과 자극적인 유튜브 편집 선동 영상들을 보면서 미쳐있는 애기들이 아직도 많던데 내가 그거 볼 때마다 안타깝다 진짜. 애들이 막 피눈물을 흘리면서 막 박근혜를 저주를 한다니까. 세월호 사건 보면서. 걔네들을 어디서부터 설득해야 될지 내가 진짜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돌려세웁니까 그런 사람들. 여러분들 한국 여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대한민국의 국민 여론 수준이라는 게 늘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사건의 본질은 전혀 벗어나가지고 엉뚱한 특정 대상을 향해서 군중 심리의 야만성 그리고 대중 여론의 폭력성과 미개함을 폭발시키는 겁니다. 거기에는 깨알같이 본인들은 상식 잡혀있고 이런 측면에 있어서는 저 잘난 고관 대작들, 고위공무원들보다 나, 내가 도덕적으로 우월하다라는 한국 국민들의 애처로울 정도로 밑바닥인 낮은 자존감에 대한 보상 심리가 있는 겁니다. 뭐 지금 이번 기사 사진에서도 여러분들 또 제일 마지막에 이런 부분도 있죠. 문재인 씨가 그러지 않습니까? 총리와 행정안전부 장관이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겠지만 그 경우에도 청와대가 뒷받침을 해야, 어, 뒷받침을 해야 된다라고.
그럼 이번 사건에 대해서 좌파 국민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안보실장 얘기가 왜 나와? 문재인 씨가 이 년 전에 총리랑 행정, 행정안전부 장관이 담당자라고 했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와대가 최종적으로는 모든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소리를 했는데, 지금 총리 탓, 행정안전부 탓, 청와대, 청와대 대통령 탓하는 국민들 있습니까? 좌파 국민들? 없잖아. 나는 그 이중성을 비판을 하는 거예요. 좌파 국민들에게 혹시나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좌파 국민들이 계시다면 형이 진짜 간곡한 심정으로 말씀드려봅니다. 실제 내가 나이는 몇 살 안 되는데 정신연령이 당신들보다 내가 어른이기 때문에 형이라고 좀 얘기를 할게요. 형이 좌파 성향 국민 여러분들한테 간곡한 심정으로 말씀드려봅니다. 제발 너희들 이중성 좀 뜯어고치세요. 얘들아 제발. 이명박 박근혜 정권 시절 때 만약 이만한 규모의 산불이 났더라면 인터넷에서 개돼지들이 어떻게 됐을지 안 봐도 블루레이 화질이라서 내가 진짜 대중여론의 이중성을 볼 때마다 소름이 돋습니다. 여러분들. 언제부터 한국 국민들이 이렇게 어떤 국가적인 사건 앞에서 이렇게 냉정하고 이성적이었습니까? 네 편이냐 내 편이냐 따라해서 갈리는 그 이중자 때 나는 그걸 보면서 진짜 소름이 돋는다니까. 제발 똑똑하고 상식적인 국민이 됩시다 여러분들. 제발 이성 좀 차립시다. 젊은 국민들의 근 팔십 퍼센트가 대학 나오는 나라에서 제발 가축이 아니라 사람의 수준을 보여주자고요. 이번 사건에서 나경원 멱살을 왜 잡는단 말입니까? 어우, 대단하다 진짜.